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다같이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조용필 씨가 부른 잊기로 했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나 그대 알 수가 없네. 나 그대 믿을 수 없네. 나 그대 알 수가 없어. 나 그대 잊기로 했네. 좋았다가 싫어하니 나는, 싫어하다 좋아하니 나는, 그 마음을 어떻게 해서 믿나. 나 이제는 단념할 거야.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니까 단념 하나뿐이네요. 단념이란 뜻은 품었던 생각을 아주 끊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가사 부분에서 좋았다가 싫어하니, 싫어하다 좋아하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것은 심리적 갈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해관계가 달라서 서로 적대시하거나 충돌하는 상태죠. 그리고 변덕도 참고해 볼 만합니다. 변덕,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성질, 그런 태도죠. 그리고 애매모호하다는 것도 맞을 것 같습니다. 감정을, 그런 감정을 묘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애매모호하다란 말은 말이나 태도 따위가 희미하고 흐려서 분명하지 아니할 때 쓰죠. 그러면 가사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나 그대 알 수가 없네. 나 그대 믿을 수 없네. 나 그대 알 수가 없어. 나 그대 잊기로 했네. 좋았다가 싫어하니 나는, 싫어하다 좋아하니 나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마음을 어떻게 해서 믿나? 나 이제는 단념할 거야. 차라리 단념하는 게 낫겠습니다. 그러면 이 절도 보겠습니다. 이 절은 일 절과 똑같습니다. 오늘은 가수 조용필 씨가 부른 잊기로 했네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